안녕하세요. 저희는 찬톡위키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톡파원 25시 신회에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를 언급했다. 이찬원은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꿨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16일 방송되는 JTBC 톡파원 25시는 본격적인 토크에 앞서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를 다룹니다. 사태의 발생 원인을 짚어보고 각국의 반전 시위 상황을 전하며 출연자들은 우려의 목소리를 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전장에 있는 인물에게 직접 받은 메시지를 공개합니다. 그는 메시지를 통해 우크라이나와 가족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고 국제사회의 도움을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모두의 관심을 집중시킬 오늘의 주제 세계의 명문대학교 특집도 공개됩니다. 학교 캠퍼스 투어는 물론 명문대생들이 직접 소개하는 합격 비결까지 생생한 비하인드가 소개될 예정입니다. 먼저 미국 톡파원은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대학으로 손꼽히는 하버드 대학교와 MIT 공대를 찾아갑니다. 특히 하버드 투어를 함께한 학생은 면접 최고 점자로 면접관을 사로잡은 비법을 밝힌다고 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대학마다 꼭 있다는 황당한 속설들도 재미를 더합니다. 하버드의 유명한 동상은 동상의 발을 만지면 하버드 대학에 합격할 수 있다는 속설로 관광객들로부터 문전성시를 이루지만 재학생들 사이에서는 동상과 얽힌 다른 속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정체가 밝혀지자 스튜디오를 술렁이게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천재들의 집합소라고 불리는 MIT의 기상천외한 장난의 역사도 밝혀집니다. 건물 꼭대기에 경찰차를 올려놓는가 하면 옥상에서 이것을 떨어뜨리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세계 최고 공대의 수재들이 이런 아찔한 장난을 하는 이유가 밝혀집니다. 이어 일본 톡파원은 모교인 와세다 대학교를 소개합니다. 와세다 대학교는 명문 사립대학이자 세계적인 소설가 무라카미 하루키의 모교로도 유명하며 작년에 그의 이름을 딴 도서관이 개관했다고 합니다. 치열한 예약을 뚫어야만 방문할 수 있을 정도로 hot place라는 무라카미 하루키 도서관을 일본 톡파원이 어렵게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와세다 대학교에서만 볼 수 있는 엘리트들의 이색 동아리들도 소개된다고 해 기대를 모읍니다. 또 이찬원은 고향에 현수막이 걸렸던 일화를 공개합니다. 이것으로 모교에 현수막이 걸린 적 있다고 말해 현장을 웃음짓게 했는데 명문대 합격보다 더욱 뿌듯하다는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지 궁금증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을 항상 사랑하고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990년대를 대표하는 톱스타 심은하 52 20여 년의 침묵을 깨고 연예계 컴백을 결정한 것으로 단독 취재됐다. 업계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심은하는 최근 종합 콘텐츠 기업 바이포 엠스튜디오에서 제작하는 차기 드라마의 출연을 최종 결정했다. 현재 구체적인 작품에 대해 조율 중으로 늦어도 하반기엔 그녀가 카메라 앞에 서는 모습을 다시 보게 될 전망이다. 오랜만에 연기자로 돌아오는 만큼 심은하가 과연 어떤 역할을 맡을지에도 관심이 모아진다. 이 관계자는 역할에 대해 상당한 부담을 느낄 것이다. 다만 심은하 측이 의외로 제작사의 역할과 관련해서는 많은 요구를 하지 않았다고 들었다고 밝혔다. 다만 컴백작인 만큼 지나치게 어두운 장르물보다는 심은하가 그동안 살아온 과정과 큰 차이가 없는 워킹맘 등의 배역 이야기가 오갈 것이란 전망이다. 광고계에서도 심은하의 영향력은 거셌다. 특히 LG전자는 심은하를 모델로 기용, 여자라서 행복해요라는 광고 카피로 대박을 터뜨렸으며 패션, 뷰티 업계에서 심은하는 항상 최고의 모델로 꼽혀왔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